봄에 그리기 좋은 꽃 열 가지를 그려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제가 미술 전공을 했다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미술 전공하신 분들이랑 일반인은 아무래도 선 자체가 조금 달라요. 제가 하는 선 연습 덕분인지도 몰라요. 평소에 그림을 수시로 그리고 연습을 하지만요. 특히나 이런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는 더 많은 연습들을 하면서 촬영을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력을 빨리 쌓고 싶었고 빨리 그림을 잘 그리고 싶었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꽃은 이런 따뜻한 봄이 올 때면 자주 그리고 싶어지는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꽃을 그릴 때 다양한 표현들과 기본 도형 연습을 하기에 매우 좋은 연습 대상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꽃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꽃들의 기본 구조를 파악을 하려면 동그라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대체로 꽃들의 위치를 정할 때 이렇게 동그라미로 위치 파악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필압 연습도 함께 해주시면 좋은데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펜이나 연필로 종이를 강하게 누르면서 긋는 선과 약하게 누르면서 긋는 선 연습을 말하는 거예요. 이 필압 연습이 정말 잘 되어 있다면 이제 그림을 조금 그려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흔히 미술 전공을 하신 분들은 어딘가 미묘하게 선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반인의 선이랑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 필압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특히나 더 필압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꽃을 그릴 때뿐만이 아니라 뭐 인물이라든지 자연물, 정물화, 어떤 대상을 그리던 꼭 필요한 연습이에요. 예전에 여기 올렸던 영상이 있기는 한데요. 이 필압 연습 부분만 다음 주에 한 번 더 알기 쉽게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필압 조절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펜 두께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사용을 할 거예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것들은 어, 스테들러 피그먼트 펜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보시면 영 점 일 그리고 영 점 삼, 영 점 팔 이렇게 사용을 할 거예요. 첫 번째로 그려볼 건 제가 벌써부터 기대되는 벚꽃이에요. 벚꽃은 사월부터 대부분 사월 초쯤 피기 시작을 하잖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벚꽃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벚꽃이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그 중에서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거 먼저 하나 딱 골라보는 거예요. 저는 여기 중간에 있는 일단 이 정도 크기로 하나 먼저 그릴게요. 이 정도 크기로 그릴 건데요. 약간 왼쪽으로 치우친 십자가를 그리는데요. 맞춰서 그릴게요. 그래서 별 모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게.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뻗어져서 나오는 꽃 잎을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그리면 그리기가 조금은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쪽에도 이 옆에도 동그라미를 그릴게요. 여기는 좀 큰, 크게 해서 아래쪽으로 향해서 있잖아요. 아래쪽 꽃잎을 조금 더 크게 잡을게요. 그 다음에 펜으로 할게요.
꽃잎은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눌러서 그리기보다는 살짝 살짝 힘을 빼면서 그려보시면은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리고 직선으로 그리기보다는 좀 구불구불한 선으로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는 꽃 한 송이씩만 그리고 넘어갈게요. 이 꽃잎은 사실 꽃잎의 뒷면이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쪽에 그리고 중간에 가운데 수술 부분도 점으로 찍어줄게요. 가운데에 있는 별 모양은 영 점 일로 그리는데요. 가로로 꽃잎 주변에 이게 하얀 꽃이 하얗지만 우리는 펜으로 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어두워지는 부분은 있어요. 이런 표현들을 조금씩 해줄게요. 보시면 꽃잎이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 직선을 긋더라도 이렇게 약간 둥글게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고 채색을 하기도 해요. 저는 오늘은 채색은 하지 않고요. 펜으로만 마무리를 할 거라서 여기에다가 조금 더 표현을 해줄게요. 짧은 가로선으로 군데군데 이렇게, 여기에도 똑같이. 그리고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사실 이쪽은 끝쪽은 잘 보이지 않지만 제가 주로 꽃을 그릴 때는 이렇게 마지막에 꽃잎 주변에 이런 식으로 가로선을 하나씩 조금씩 넣어주면은 좀 더 입체감이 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가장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살짝 그림자처럼 표현을 해줄게요. 여기도 이 정도로 하고요. 또 그려볼게요. 이번엔 조금 비슷하지만요. 요거는 매화라고 하더라고요. 동그라미를 그리고 중심을 항상 잡아주셔야 돼요. 펜으로 하기 전에 보시면 동그라미가 있고 그 가운데에 꽃이 있지만 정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그러니까 수술이 나오는 부분이 어딘지를 파악을 하시면 약간 오른쪽 아래에 이쯤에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동그라미를 해 놓을게요. 여기서부터 뻗어 나온다는 거. 이쪽으로 하나 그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중심을 수술이 나오는 부분이 어딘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위치를 잡고 그리셔야 돼요. 저는 영 점 팔로 이번에도 그냥 꽃잎은 어차피 자연물이니까요. 너무 똑같이 그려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
안에 수술 있는 부분들도 지금 좀 작게 그리고 있는 중이라서 어, 두께감까지 표현을 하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선으로만 표현을 할게요. 마찬가지로 영 점 일로 옆에 했던 것처럼 표현을 좀 해줄 건데요. 여기에서는 바로 짧은 가로선을 먼저 그어 볼게요. 선을 그으셨던 것처럼 약간 직선으로만 긋지 마시고 보여드리면, 선을 그으실 때 우리가 똑같은 간격으로 해칭을 넣을 수도 있고 작게 그리다가 크게 그리다가 다시 작아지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약간 이런 방식으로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길이감도 조정을 하면서 끝부분은 점도 같이 찍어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직선으로만 그릴 수도 있지만, 이 해칭 모양을 직선으로만 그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곡선으로도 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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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으시는 게 있어요. 가운데 가장 길고 점점 작아지고 이쪽도 점점 작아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중에 연필은 지우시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꽃잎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짧은 해칭을 가로선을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 여기도. 그리고 여기에서 해, 표현을 할 때는, 질감 표현을 할 때는 꼭 제가 알려드리는, 지금 여기에서 보여드리는 걸로만 하셔야 되는 건 아니에요. 뭐 가로선을 넣고 싶으시면 가로선을 넣으셔도 되고, 세로선을 넣고 싶으시다 그럼 세로선을 넣으셔도 좋고요. 어떤 그림이든 이게 딱 정답이다 이런 건 없으니까요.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세 번째도 하나만 그릴 건데요. 이거는 가로선을 하나 긋고요. 여기에서 내리고 그 다음 여기서도 내리고, 그리고 제가 지금 가로선을 잡은 건 여기 조금 더 내려올 수 있게끔 여기 동글동글한 게 뭐가 보이거든요. 끝부분에. 그래서 그거를 잡고요. 중간에 약간 긴 타원형으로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를 그리고 여기도 긴 타원형, 이쪽도 그리고 이 뒤쪽으로 하나 더, 여기도 하나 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이 위에도 약간 긴 동그라미지만 얘보다는 좀 짧게 해서 이렇게. 이거는 모로토우 영 점 칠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펜 종류들이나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볼게요. 한 번씩.
뒤쪽에도 하나 그리고 또 여기 뒤에도 하나 둥글게 있어서 그리고 여기 위에가 살짝 이렇게 그리고요. 그리고 다시 영 점 일로 똑같이 이번엔 세로선만 사용해서 그려볼게요. 방향대로 맞춰서 이쪽도 지금 여기가 동그라미가 이렇게 약간 입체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놓고 여기에는 가로선으로 짧게 가운데 빛을 받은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는 남겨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겹쳐져서 부분으로 그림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살짝 표현을 해줄게요. 여기도 어둡게, 음, 여기도. 그 다음엔 또 이 뒤에다가 또 더 그리실 분들은 그리셔도 됩니다. 이 꽃을 그릴 건데 이거는 되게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크기를 한번 잡고 그리시는 게 좋아요. 크기를 정확하게 잡아줘야 다른 부분에 모자라거나 더 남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내가 처음 그림을 그릴 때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기에도 남겨놓을게요. 큰 틀을 잡는 걸 먼저 연습이 되셔야 항상 그게 습관이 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비율을 잡는데 조금 힘들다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 다음 가운데에서 양 옆으로 뻗어나오는 걸 그리고요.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뻗어나오는 전체적으로 진한 펜으로 영 점 칠로 저는 할게요. 살짝만 밑에 하나 더 그리고요. 양 옆으로. 물론 다른 펜들도 좋지만 저한테는 이 스테들러가 좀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스테들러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선으로만 표현할 수 있지만 지금은 상당히 가까이에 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두께감을 같이 표현을 해줄게요. 동그라미를 너무 동그랗게 그리기보다는 약간 비어있는 부분도 있고 중간중간에도 있죠, 이게. 여기 밑에 그림자 부분이랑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조금 살짝 해주고요. 원래 여기도 하나 더 있죠? 이 꽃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엔 뭔가 좀 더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이것도 동그라미만 잘 그리면 돼요. 우리가 약간 보시면 좀 살짝 눌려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눌리게 동그라미를, 동그라미 그리기 어려우시면 가로선을 먼저 긋고요. 세로선을 먼저 그으세요. 그리고 이어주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 아래쪽에 지금 있잖아요. 이 가운데 이 부분이 가운데 중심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펜으로 그려볼게요. 중간중간 노란 부분은 비워두고요. 최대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먼저 그릴게요. 보시면 여기에 있는 중앙보다 꽃 잎은 두 배 반 정도 혹은 두 배 반 정도 더 길게 그려줄게요. 그래서 한 이쯤까지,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퍼지듯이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하시면서 그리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나는 그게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러면 진짜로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지금 꽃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면 돼요. 첫 번째 줄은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이 첫 번째 줄 그리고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도 또 더 그릴 거거든요. 가까이에 있으니까 좀 짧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도 그릴 거예요. 더 이 안쪽을 표현을 해볼게요. 세로선으로 표현을 해주고 그림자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헷갈린다 그럼 그림자 가장 진한 부분, 어두운 부분을 먼저 해주셔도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긴 선들을 먼저 그려줄게요. 여기는 꽃잎의 뒷면이에요. 하고 이제 뒷면에 있는 이 뒤쪽에 보이는 어두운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가로선으로 저는 해줄게요. 어, 이렇게 딱 해도 되고 이쪽이 좀 더 어두워서 전체적으로 하나 빠진 거. 음, 그 다음은 이 꽃은 수선화인데요. 이건 정면에서 본 거예요. 지금 원래는 수선화가 옆에서 봤을 때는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정면에서 봤기 때문에 그런 표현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여기는 좀 작게 그리겠습니다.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안에 또 다시 작게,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꽃잎 크기와 비례해서 수술 크기가 어느 정도로, 비중이 어느 정도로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는 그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이 수술 크기와 가운데 이 중심 있는 부분이랑 꽃잎의 크기가 약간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대각선 반대편도 똑같이 하나 그리고 여기 사이로 두 개가 뻗어져 나오고 있어요. 이쪽을 먼저 그리고 여기도 하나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꽃잎이 겹쳐져 있잖아요. 이게 딱 맞춰져 가지고 하나하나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꽃잎들이 겹쳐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위에 있는 애를 먼저 그려줬어요. 지금 가이드선은 이 정도로 그리고 영 점 팔로 그리는데요. 중심이 약간 동글동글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규칙적으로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사실 규칙적으로 보여지기는 하지만 그냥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에서 선이 뻗어져 나오는 것처럼 보여지게 그리고요. 이 그림자 이런 거는 이따가 마지막에 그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처음에 연필선 그렸던 것처럼 먼저 위에 있는 애들 먼저 그려줄게요. 그리고 밑에 가장 아래쪽에 있는 꽃잎들도 그리고 질감 표현을 해볼게요. 어두운 부분들, 그림자 있는 부분은 확실하게 그냥 잡아주고요. 여기 안쪽으로 조금만 더 한 번씩, 여기도 이번에는 세로선으로만 여기도 표현을 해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딱 끝맺음을 한다는 거, 날리지 않고 그림자 부분을 최대한 깔끔하게 하려고 이렇게 먼저 그림자 부분을 먼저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 꽃잎 주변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점이나 뭐 구불구불한 선들 그런 것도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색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은 심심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색깔만 칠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민들레 홀씨를 그릴 거예요. 하얀색이다 보니까 어려워서 좀 시도를 안 하시는 거지 그리실 수 있거든요. 이것도 충분히. 원을 그리고요. 중심을 그리고 중심에서 뻗어나오는 거 길이랑 비율을 봐서 어느 정도 길이로 그리면 좋을지 체크를 하시고요. 크기로 그리면 좋을지 체크를 하시고, 여기는 이 원형을 먼저 그리기보다는 여기 씨앗 같이 생긴 요거 있죠? 씨앗이죠, 이게? 이거를 먼저 그릴게요. 뒤에 있는 것들도 그리고요. 이 안에 줄기도 하나 그려줄게요. 그럼 그리고요. 영 점 일 얇은 펜으로 이 하얀 선들을 다 그냥 그대로 그려주는 거예요. 위에다가 뻗어지게. 그리고 끝부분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약간 지금 영 점 일이지만 제가 살짝 힘을 빼고 그리고 있어요. 이게 처음에 시도해 보시면 어, 이게 뭐 민들레 홀씨처럼 보여질까? 그러지만 다 그려놓고 보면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네, 날리지 마시고, 선 자체를 날리지 마시고, 제가 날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날리지 않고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도 살짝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 조금씩 표현을 해줄게요. 네, 여기 바깥쪽에 그린 것보다 좀 더 힘을 빼고 그려야 돼요. 그리고 중간에는 점으로 표현을 해줄게요. 위에 안쪽에 줄기 있는 부분도 이런 식으로 그리는 방법도 있고요. 다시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여기에서 얇게 선을 쭉 그려주는 거예요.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리고 얇은 선으로, 근데 끊어지면서 중간중간 끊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을 좀 더 진하게 해주기 위해서 좀 한 번씩 더 짧은 선으로 긋고, 그리고 이 주변을 점으로 찍어주시는 거예요. 영 점 팔로, 지금은 영 점 팔로 점으로. 그리고 너무 바깥쪽에만 있으면 좀 어색해 보일 수 있어서 안쪽에도 조금 살짝 찍어줄게요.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펜으로만 하기에는 하얀 색깔을 표현하는 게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연습을 해봐야 되기는 하겠죠, 우리가. 이번엔 민들레 꽃을 그려볼게요. 이 민들레 꽃은 아무래도 꽃잎이 되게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해줄 건데 민들레 꽃까지 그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가장 윗부분은 지금 끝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만 살짝살짝 그려주고 안쪽으로 가운데에서 뻗어져 나오는 방향으로 모여있는 것도 있어요. 제일 안쪽을 보면 모여있는 게 있고 그 주변으로 살짝살짝 밑부분이 보이는 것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그려주고 가장 가까이에 중심부에 가까울수록 조그맣게 그리고요. 그리고 옆으로 커지면서 점점점 길어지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한 번씩 쭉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사이사이에다가 꽃을, 꽃잎을 사이사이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은 조금 더 길게 해서, 이게 헷갈리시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사이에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도 처음에 그렸던 이 앞에 그렸던 애들보다는 조금 더 길어지게 그리고요. 다시 또 사이사이에다가 그 다음에 좀 더 길게 그려줄게요. 다음 줄 이렇게 사방을 먼저 이렇게 그려주고, 모양을 너무 다 일정하게 똑같이 그리기보다는 조금씩 바꿔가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이사이 안 채워진 부분들, 이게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보여져야 되니까요. 안 채워진 부분들 사이사이에도 마무리로 좀 더 그려줄게요. 중간에 그림자 있는 거 이런 거 표현하면 좋기는 한데요. 어, 사이사이에다가 중간 부분에 있는 꽃잎들 있는 데만 살짝 어둡게 살짝 표현을 해줄게요. 그리고 가장 가운데도 살짝 이렇게만 표현을 해줄게요. 네, 마지막으로 민들레 꽃 그려볼게요. 이거는 딱 삼각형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삼각형.
그리고 여기에 기둥 모양 있고 네모 사각형 그리고 다시 얇아지게 그 다음에 펜으로 할게요. 스케치를 오래 하면 할수록 내가 그림을 그릴 때 좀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스케치는 최대한 빨리 빼고 그 다음에 펜으로 바로 하는 연습을 하시면 조금은 그림을 그리실 때 좀 덜 힘드시거든요. 저는 최대한 스케치를 안 하는 쪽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완성도는 좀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이 받침대, 꽃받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표현을 해주고 잘 안 보이는 부분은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다음 꽃잎을 그릴게요. 꽃잎은 전체적으로 먼저 한번 그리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하나하나 그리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원래는 이게 꽃잎이 하나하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좀 내가 나눠서 하나하나 그리기보다는 영 점 일로 사이사이에 그려줄게요. 꽃잎 나눠진 거. 그리고 이 꽃잎 이 부분이 더 어둡잖아요. 이 부분이 더 어두우니까 어두운 부분을 확실하게 어둡게 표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어둡게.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사실 중간중간에 마음에 들지 않는 꽃도 있고 조금 아쉽기도 해요. 그렇지만 스스로 제가 다 그림을 그렸다는 거, 완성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어요. 단지 지금 현재 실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계속 계속 발전을 할 거잖아요. 성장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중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계속 그리다 보면 분명 더 좋아질 거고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나를 믿고 계속 그려보세요. 성장하는 모습 계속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그림 같은 하루 보내세요.